신명기 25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겠습니다. 25장 1절에서 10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요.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치를 때리게 하라. 40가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형제의 아내가 들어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형제의 의무를 그에게 다하라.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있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그 성읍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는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럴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죄인을 향한 긍휼과 언약의 계승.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될 규례들, 사회적 규범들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웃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그러니까 사회 규범, 즉 사람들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될 삶의 기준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백성답게 살아갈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일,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일이고, 그 중요한 내용은 회개와 용서죠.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생활 속에서 지켜야 될 내용이 훨씬 더 커요. 우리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시간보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시간이 훨씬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삶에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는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하고 용서받고 그래서 새로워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돌이켜보는 거예요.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았나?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정리하는 시간이죠. 사회 규범이라고 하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실천해 갈 것인가. 내용이 굉장히 자세하고 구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 나오는 건데요? 그냥 종교생활하기 위해서? 내가 막연하게 뭐 하나님을 섬기면 무슨 복을 받겠지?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런 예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죄를 졌고 어떤 잘못이 있었으며 이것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려놓고 해결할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회적 규범, 이웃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이 뭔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겠죠. 이걸 모르면 그 예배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걸 잘 생각해야 해요. 그래서 이웃사랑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것인가. 자, 오늘은 죄인에 대해서 나옵니다. 1절로 3절. 형제들 간에 시비가 있을 때 재판장은 공의로 분명한 판단을 하도록 하라. 뭐 당연한 일이죠. 근데 이 당연한 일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재판장이 해야 될 일은 신상필벌입니다. 의로운 사람은 의롭다고 얘기하고 악인은 악하다고 말해서 형벌을 가해야 되는 거예요. 이 공의가 바로 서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거 가장 중요한 진리인데 이것이 깨어짐으로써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고 하고 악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거예요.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라고 그랬어요. 사법부의 타락, 제사장들의 타락. 그 결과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나? 자명하죠? 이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회가 바르게 이끌어 가려면 이것이 똑바로 서 있어야 돼요. 아주 엄해야 됩니다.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사법부가 타락하면 그 나라는 썩게 돼 있어요. 부패하는 겁니다. 누가 법을 지키겠습니까? 그냥 힘이 법이고 힘 가진 사람이 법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의가 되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사회가 되는 거죠. 말세가 되면 될수록 그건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뭐 어떤 한 나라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다 비슷해요. 사람들의 모습 비슷하게 흘러가는 겁니다. 태형에 대한 규례가 나오죠. 죄인으로 판명되었을 때 태형에 관한 규례입니다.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죄가 있는데 그 죄는 태형으로 다스려라. 때려서 형을 집행하는 것인데 40대까지만 때릴 수 있게 하셨네요. 그 이상은 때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40대 이상은 절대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말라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게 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40 이상을 때리면 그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다. 자, 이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죄인이라도 그 인권이 보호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경히 여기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죄를 짓습니다. 죄를 져요. 다만 그 죄인이 공개적으로 드러났을 뿐이고 그렇잖아요. 사람들은 운이 없어서 잡힌다 그래. 나만 죄인이냐? 다 죄인이지. 내가 운이 없어서 잡혔을 뿐이야. 그 말이 맞아요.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지은 사람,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는데 그 죄인을 멸시하거나 완전히 죄인으로 낙인을 찍어버리는 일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다만 태형을 가하라고 하는 그 태형의 목적이 뭐죠? 너는 앞으로 죄인이니까 영원토록 죄인으로 살아라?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죠. 돌이키게 하는 겁니다. 그게 목적이에요. 때려서 정신 차려. 내가 죄를 지으면 이렇게 고통을 당하니까 그 죄인을 바르게 세우자는 데 목적이 있는 거지. 죄인으로 낙인을 찍어서 그래서는 안 돼요. 인권을 보호해. 죄인이라도 인권을 보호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이게 오늘날도 법에 잘 나타나 있죠? 잘 나타나 있습니다. 죄인도 인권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돌이키는 것이 목적이에요. 언제든지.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40대까지는 때려도 되는데 39대까지만 때려라 이렇게 정했어요. 그렇죠? 40에 하나 가만 매를. 왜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40대를 이상 때리면 안 되잖아요. 잘못하다 보면 40대까지 때리다가 한 대를 더 때리는 수가 있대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아예 39대를 때려라 이렇게 이제 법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문자적으로만 지키려고 애를 쓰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런 모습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 문자적으로 그 율법을 지키는데 굉장히 열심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의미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의미를. 이제 이것이 큰 문제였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문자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적으로 지키려고 하는 것이기보다는 그 말씀의 의미가 뭔지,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해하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 40이라고 하는 숫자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는 중요한 의미가 있죠? 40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연단이죠, 그죠? 이 40, 애굽에서 나온 모세 40년. 40년 후에 이제 모세가 연단받는 시간이었죠. 그 다음 모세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서 40. 예수님께서 또 40일 금식. 이 40이라고 하는 이 숫자 자체가 연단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 뭐 시험, 시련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40대만 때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또 40대 이상을 맞게 되면 사람들이 불구가 될 수도 있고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이 말씀에 나타나. 태형의 목적은 연단과 시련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데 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모세도 40년 동안 그 마음이 돌이켜지는 거죠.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으로의 변화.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광야에서 애굽에서의 삶을 다 버리는 거예요. 40년 동안. 다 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훈련되어지는 이런 게 다 40이란 말이죠. 이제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잘 나타나 있으니까 우리도 형제들에 대해서 잘못할 수 있어요. 우리 형제들이 죄를 지을 수 있다고요. 그걸 완전히 죄인으로 오명을 뒤집어 씌워서 낙인을 찍는 일은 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 인권을 보호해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돌이킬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저건 죄인이야, 죽어 마땅해, 그런 일은 해서는 안 돼요. 절대 그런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그런 마음을 갖게 되죠? 옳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놔야 돼요. 그러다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똑같이 그런 여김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거든요.
4절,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는 멍에를 씌우지 마라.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왜 이 말씀을 하셨어요? 곡식을 밟아 떠는 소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그 곡식을 먹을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동물을 배려하기 위함입니까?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대가를 지불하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고용자 입장에서는 열심히 수고하고 일한 사람들에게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라는 뜻이에요. 아니, 짐승도 곡식을 밟았다는 소에게도 먹을 걸 주는데 하물며 사람이 일을 시켜놓고 주지 않는다면 그건 악이다. 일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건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주님을 섬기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공수로 보내시지 않으십니다. 뜻에 나타나 있잖아요. 소도 하나님이 위하시는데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들이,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헌신하고 충성한 것을 외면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뭐 그랬죠. 당연하죠, 하나님이요. 우리가 중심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는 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헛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0장 9절로 10절, 제자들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죠. 전대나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왜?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아멘. 예수님도 이 말씀을 그대로 하셨어요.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 교회, 또 우리 지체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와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져 가는 일, 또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증거되고 사명을 다하는 일에 우리가 초점을 두고 산다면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갚아주십니다. 필요한 건강도 주실 것이고 필요한 재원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게 분명한 믿음이죠. 이 하나님을 알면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달려온 삶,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그런 은혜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건 아주 분명해요. 소도 하나님께서 먹이시는데 하물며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채워주시지 않겠습니까? 이거 확신이죠. 예.
5절로 10절에 이제 계대 결혼의 규례가 나옵니다. 후사가 없는 형제를 위해서는 다른 형제가 대신하여 그 후사를 잇도록 하라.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주님의 뜻이고요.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는 것이죠. 형이나 아우가 죽게 되면 그 아내, 그 형수나 제수를 아내로 맞는 거죠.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 그 형제의 이름으로 대를 잇는 거예요. 내 자식이 아니라 형제의 이름으로 대를 이어. 그러니까 가문과 기업을 보존하도록 하라는 거죠. 그 기업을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기업을 잇고 이 자녀들을 통해서 이렇게 계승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은 의미냐면 언약의 계승이라고 봐야죠. 언약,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또 12아들 요셉을 통해서 이어져 가잖아요. 이렇게. 그것이 이제 다윗의 언약으로 이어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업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상속이 되고 계승이 되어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언약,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죠. 그래서 이 계대 결혼이 중요한 거예요. 그 의미를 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 끊어지지 않게 하라. 이 계대 결혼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이 말씀이 계대 결혼이 이제 굉장히 중요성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느 지파의 소속이죠? 유다, 다윗을 통해서 이어지죠. 유다와 다윗을 통해서 이어집니다. 이 계대 결혼이 구체적으로 현실화된 유다 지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하나는 생각나십니까? 유다의 아들이 있었죠. 유다. 예, 유다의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엘과 오난이에요. 근데 엘이 죽었어, 장남이. 둘째가 오난인데 그 며느리가 다말 아닙니까? 다말. 그래서 오난에게 야, 너 대를 이어줘라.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근데 이 친구가 실천을 안 했어. 안 해. 나는 싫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 녀석 봐라. 하나님이 죽이셨어요. 그 악을 행했거든요. 그 언약이 이어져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막내 아들 하나 남았잖아요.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야, 너 안 되겠다. 그래서 유다가 보내잖아요. 다말을. 너 집에 가서 기다려라. 저 막내 아들이 언제 크겠니? 기다렸어요. 근데 아들이 크는데도 계대 결혼을 안 시켜주는 거야. 아버지가, 시아버지가. 그래서 결국 할 수 없이 다말이 창기로 위장을 해서 유다에게 직접 씨를 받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 이게 계대 결혼이죠. 유다는 그 다말은 악을 행한 게 아니에요. 그 계대 결혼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계승했을 뿐이에요. 지혜로운 여인이죠, 다말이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이름이 기록되는 거예요. 다윗의 족보에 딱 나오잖아요, 다말.
그래서 이어졌죠? 그 계대 결혼이 만약에 없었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이 언약이 깨어질 뻔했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사건이 있었어요. 유다지파에. 계대 결혼과 관련해서. 생각나십니까? 보아스와 룻이죠. 룻. 보아스와 룻. 룻이 이방 여인이긴 했지만 나오미가 아들이 다 죽어버렸잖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보아스가 그 계대 결혼의 법대로 그 기업을 잇잖아요. 그래서 그 나오미를 룻을 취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오벳이고 그 오벳의 아들이 이새고 이새의 아들이 다윗이고 그 계대 결혼 아니었으면 그 다윗이 나왔겠습니까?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계대 결혼의 의미를 아시겠죠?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되어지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은 굉장히 중요시 여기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대를 잇는다는 거, 대를 잇는다고 하는 의미가 뭐냐? 세상에서는 그 대를 잇는 것은 어떤 가문을 뭐 이어가야 한다, 뭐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한데요. 뭐 우리가 세상에서 뭐 가문을 그렇게 자랑할 만한 것도 못 되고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을 계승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되어져 가야 돼요. 그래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대가 끊기면 예수님이 오실 수 없는 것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없단 말이죠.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 대한 생각은 믿음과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계승해 가는 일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이게 이 계대 결혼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규례를 즐거워하지 않고 불이행하는 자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 해당하는 여인이 성읍의 장로들에게 고발을 하는 거예요. 이 계대 결혼의 법을 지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법정에서 권고를 합니다. 너 왜 그런 악을 행하느냐? 실천하라. 그런데도 계속 실천을 안 하면, 거부하면 신발을 벗겨서 얼굴에 침을 뱉고 이 하나님의 뜻을 계승하지 않은 그런 집안으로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죠. 굉장히 심각하죠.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는 악한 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그만큼 이 계대결혼은 이 하나님의 이름, 뭐 우리의 이름을 잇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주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이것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실천하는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거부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거부하면 꼭 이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중요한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죄인에 대한 긍휼과 그 다음 언약에 대한 계승, 이것이 이웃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아주 분명하지요. 사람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죄인은 죄인이라고 분명히 판단을 받아야 돼요. 재판장이 의와 악을 분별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재판하고 정죄하고 분별하는 데는 굉장히 민감한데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관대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자기 자신에게 죄와 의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 죄는 죄라고 인정하고, 그래서 잘못된 것은 하나님께서 또 징계를 하시면 그것을